배추 심기 전에 무조건 해야 할 일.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농사에 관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8월이 시작되면서 많은 농가들이 배추를 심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안 해주면 배추가 심자마자 죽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토양 관리와 생리장애 예방입니다. 고온다습한 8월의 토양은 병원균이 많고 붕소, 칼슘, 황, 유기물 같은 생리장애 예방 성분들이 심각하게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배추는 붕소가 부족하면 잎이 갈라지고 속이 썩고 결구가 되지 않으며 깨알 증상, 조피현상, 속썩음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농부할부지는 배추조아, 무조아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붕소뿐 아니라 칼슘, 마그네슘, 황, 유기물, 미량요소까지 함께 들어있어 한 번에 여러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100평에서 300평당 잎째 한 봉을 골고루 뿌린 후 경운 또는 로터리 작업 해주시면 됩니다. 추비로도 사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